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닥또리입니다. 새해가 시작됐잖아요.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에도 좀 다들 행복하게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그래도 제가 대학에서 연구하고 학생들 가르치는 게 직업이잖아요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 AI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뭐 조회수가 잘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지금 해놓고 어, 원래 연말쯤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남겨놓으려고 하고요. 일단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우리가 쓰는 AI, 지금은 우리가 그냥 프롬프트를 넣고 어떤 작업을 하는 수준이라면 이제 이걸 넘어서는 자동화 수준의 AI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미지 생성형 AI 시장이 좀 축소될 것 같다. 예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엘엠엘의 시장의 변화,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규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이 업무 자동화 에이아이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, 지금까지 우리는 어쨌든 프롬프트를 넣고 아니면은 뭐 챗지피티에 명, 그냥 뭘 해달라고 요청하는 수준이었잖아요. 근데 제가, 제가 생각할 때 올해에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마 우리가 하는 작업 자체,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에서 뭐 폴더를 생성하거나 아니면은 뭐 복사하거나 뭐 이런 작업 자체를 에이아이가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AI, 그러니까 뭐 업무 자동화 에이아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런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약간 어느 정도 굉장히 뭐 낮은 수준이긴 한데 어느 정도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저희가 한 빠르면 한 삼월, 늦으면 한 유월 달 뭐 좀 되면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준 정도까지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냥 뭐 챗지피티에 접속해서 뭐 그냥 쭉쭉 써달라 이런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우리가 그냥 딱 명령만 내렸을 때 필요한 컴퓨터 작업, 그러니까 컴퓨터 작업 자체를 에이아이가 처리하는 어, 그런 수준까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난번에 말씀 보여드렸잖아요. 그 캔버스에서 막 합치고 이미지 넣고 글자 넣고 했을 때 걔가 자동으로 막 출력해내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런 디자인 영역에서도 어느 정도의 자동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두 번째, 이제 이미지 생성형 AI 시장의 축소. 사실 이게 제 채널에서는 가장 중요한 이슈죠. 이천이십사 년 연말쯤부터 이 이미지 생성형 AI 시장의 분위기가 뭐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았어요. 이미지를 생성하는 AI 시장이 어떻게 발전된 거냐면, 보통의 우리 기술들은 연구자들 아니면 뭐 기업이 주도해서 나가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이미지 생성형 에이아이는 되게 독특하게 개인들이 주도했던 케이스거든요. 그러니까 뭐 본인이 이제 좋아하는 캐릭터, 애니메이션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내가 원하는 걸 막 만들어 보겠다라는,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가 흔히 오타쿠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막 발전시켜 온 분야였는데, 이제 거의 그분들의 이제 활동이랄까, 그런 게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예요. 그리고 기업들도 주-, 진출했던 많은 기업들이 이 이미지 생성형 에이아이로 수익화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거죠. 지금 보시면 대부분들이 그냥 포인트 장사를 하고 그걸로 생성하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뭐 지속 가능한 서비스는 아니다란 말이죠. 그래서 점점점 감소하고 있고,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몇몇 서비스들, 뭐 대표적으로 요요 같은 애들은 벌써 문 닫았어요. 그래서 굉장히 올해는 더 빠르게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살아남는 게 몇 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일단은 어도비 같은 대형 그 이미지 처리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 같은 경우는 괜찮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일부 회사들, 좀, 좀 기존에 잘 나가던 회사들은 자기네 소프트웨어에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가져와서 탑재하는 형식으로 살아남을 것 같고, 그 외에 이제 몇몇 진짜 잘 나가는 그게 아니고 이제 좀 작았던, 규모가 작았던 것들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게 왜 일반인들이 시도할 수 있었냐면, 이미지는 일반인들이 본인의 컴퓨터, 그러니까 좀 성능이 좋은 컴퓨터로 학습을 시키고, 시키고 생성을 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이게 너무 큰 장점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집에서 본인이 관심만 있고 좋아하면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뭐 출력할 수도 있었단 말이죠. 근데 이게 점점 좀 흥미가, 흥미가 떨어져 간다. 그리고 이게 영상 분야로 쭉 이어져 가면 좋은데, 영상 생성형 에이아이는 가정용 컴퓨터의 시스템으로 학습을 할 수가 없어요. 엄청 비싼 뭐 삼천만 원짜리, 사천만 원짜리 이런 그래픽 카드를 여러 개 꽂아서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이 접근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닙니다. 그래서 영상 분야까지 쭉 그런 분위기가 흘러갔으면 좋았겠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, 영상 분야는 지금 우리 아는 것처럼 대형 큰 회사들이 주도하에 계속 흘러가지 않을까. 그래서 좀 생성형 에이아이, 이미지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심이 좀 줄어들 거다라는 게 두 번째 예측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제 엘엠엘 확장이라는 건데, 이게 엘엘엠이라는 게 우리가 말하는 챗지피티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이죠. 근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이거를 그냥 작은 회사의 규모에서는 처리 만드는 게 불가능해요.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네이버 정도, 아니면 뭐 삼성전자도 뭐 하려면 할 수 있겠다, 그죠? 그 정도 돼야지 할 수 있는 엄청 큰 엘엠엘 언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 있어요? 챗지피티, 라마, 뭐 정도 있죠. 뭐 클로드도 있긴 하겠다. 그러니까 이런 그 엄청 큰 기업들이 이걸 만들고 있는데, 어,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중국에서도 괜찮은 엘엠엘이 나왔습니다. 제가 이건 아마 다 다음 영상이나 뭐 다음 영상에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이렇게 이제 세계 각국의 메이저 국가들이 이런 엘엠엘 가지고 조금 주도권 싸움을 하지 않을까. 사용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사실 뭐 여러 엘엠엘이 나오면 좋죠. 조금 아쉬운 거는 우리나라가 여기서 좀 빨리빨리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해주면 좋겠는데 그건 조금 힘들어 보이고, 네이버가 모르겠어요. 네이버가 뭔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그거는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챗지피티 뭐 라마보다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걔네들도 계속 같이 올라가겠죠. 버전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. 네 번째로는 규제입니다. 규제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이 에이아이법 관련해서 통과된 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긴 한데, 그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국내에서 생성되는 에이아이 이미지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제 출처를, 출처란다, 에이아이로 만들었다는 표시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규제들이 생기고 있고, 이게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 규제가 생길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규제 때문에도라도 작은 회사들은 더 힘들어질 거고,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막 생성하는 것도 막 생성하고 유튜브 올리고 뭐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규제를 해야 되긴 하겠죠. 이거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대신 너무 좀 과도하게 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규제가 좀 더 많이 이루어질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어떻게 보면은 이 에이아이 시장에 어느 정도 틀이 잡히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확실한 건 그런 거예요. 이제 이 에이아이가 더 이상 우리 삶에서 사라지는 일은 없을 거다라는 거죠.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그때를 생각해 보면 이게 뭐 기존에 피처폰 쓰시던 분도 있고 스마트폰 불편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, 지금은 다 당연하게 쓰는 것처럼 이 에이아이를 가능하시면 좀 빨리 활용을 하시고 빨리 받아들이시면 앞으로 또 한 십 년, 이십 년 정도는 잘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요것도 제가 한번 또 영상으로 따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런 에이아이가 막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이 저는 젊은 사람들보다는 그 지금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한테 굉장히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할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것들도 영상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자그마한 예측이었습니다. 뭐 조회수는 별로 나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남겨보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뭔가 좀 함께 하실, 할 수 있는 그런 다 재밌는 걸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